개봉하자마자 향긋한 향이 올라오네요. 7.5cm big size 반달 커팅 형태. 눈가, 입가, 굴곡 있는 곳에 다 사용 가능. 피부결을 따라 피부를 정돈하는 패드로 사용해도 되고요. 에센스 함유량이 많아서 다 사용 후 볼이나 이마, 턱에 붙여서 흡수시켜주면 피부결이 정돈되고 매끄러워집니다. 진짜 혁신적인 건 반달 모양이라서 밀착력이 높다는 거예요. 톡톡톡톡. 요즘 힐마르 제품이 정말 대세죠? 클렌저와 soothing 패드를 이용하고 있는데요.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는 soothing 패드 힐마르. 세안 후 눈가를 제외하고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내요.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집게가 내장되어 있고요. 덮개도 있습니다. 알코올 0%로 저자극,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사용 가능. 임상 인증으로 수분 밀도 개선, 즉각 진정 효과가 있어요. 여성 생리대에도 쓰이는 프리미엄 lyocell 100% 식물성 원단 힐마르로 예쁜 피부 가꾸세요. 힐마르.